자, 안녕하세요. 제가 댓글로 뭐 물어보시는 거에 대해서 댓글에서 답변을 잘 못 드리는데 이게 내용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중간에 한 번씩 이렇게 몰아가지고 영상으로 말로 설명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몇 가지만 추려가지고 말씀을 드려보면, 아버지가 작년 12월 말에 정년퇴직을 하셨는데 퇴직 전 회사에서 따로 연말정산 진행은 안 해준 것 같아요. 근데 보통 퇴직하실 때 퇴직자 정산을 해주시기 때문에 연말정산을 안 했다는 건 아닐 거고요. 그러니까 퇴직자 정산이라는 게 연말정산하고 똑같기 때문에 아마 퇴직자 정산은 하셨을 거예요. 근데 혹시 이렇게 퇴직자 정산을 하셨어도 뭐 추가적으로 환급이 발생할 수 있거나 그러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영상은 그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 그 영상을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일반 사업자인데 국세청 카카오로 종합신고 내용이 왔는데 그것만으로 신고해도 되나요? 홈택스에서 따로 할 필요 없이 국세청 카톡으로만 신고해도 정상신고 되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게 국세청 카톡으로만 신고하신다는 게 아마 그 모바일에서 손택스로 연결돼 가지고 거기서 신고하시는 거를 말씀하신다 그러면 그것도 맞습니다. 그 홈택스에서 하셔도 되고요. 핸드폰의 앱에서, 그러니까 손택스라는 앱에서 신고하셔도 똑같아요. 임대사업자이신 것 같은데 임대료를 전년도보다 다운시켜서 재계약한 경우에 그 다운시킨 차액만큼 이월 결손금으로 처리가 가능할까요? 하셨는데 이게 그 임대료 다운하고는 상관없고요. 이월 결손금이라는 거는 임대료 수입에서 비용을 뺐을 때 마이너스가 나와가지고 그 적자 금액을 결손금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결손금을 이월 시켰을 때 이월 결손금이지 임대료 자체를 다운시켰다 그래서 그게 이월 결손금으로 되는 건 아니에요. 그 다음에 간편장부 국세청 프로그램의 오류 같은데요. 그 국세청 프로그램의 오류 같은 경우에는 저도 잘 모릅니다. 이 프로그램을 제가 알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요거는 그 국세청에 문의하셔야 돼요. 임대사업자인 것 같은데 상가 임대 수입이 515만 원이고 단순경비율 41%, 그리고 근로소득이 9천만 원 있는 직장인인데 세무서에서 종합소득세 신고하라고 200만 원이 나왔대요. 근데 이게 정상이냐고 물어보시는데 이거는 뭐 알 수가 없죠. 실제로 해보지 않는 이상 이 금액이 정상인지 비정상인지 알 수는 없고요. 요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근로소득하고 요 상가 임대소득이 합쳐졌을 때 얼마나 그 근로소득에서는 환급이 많이 발생했었는지 혹은 세율이 어떻게 적용되는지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요거는 실제 뭐 인적공제나 세액공제나 이런 공제 항목들을 다 세세하게 입력해 보셔가지고 해 보셔야 돼요. 신용카드 불공제도 기입하는 건가? 이게 간편장부에서 비용 쪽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신용카드 불공제라는 건 아마 부가가치세 불공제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이게 사실 댓글에서 질문에 그 답 내용이 길어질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요런 거예요. 요렇게 질문하시면 요거를 추측을 해야 되거든요. 구체적으로 어떤 건지 모르니까. 그래서 네, 아니요로 대답을 못 드리게 되고 계속 이렇게 길게 말씀을 드려야 되니까 댓글에서는 글 몇 줄로 요거를 말씀드리기가 좀 그렇죠. 여튼 일단 원칙상으로 신용카드 사용액에 대해서 그 부가가치세 신고 때 공제를 하지 않고 불공제를 했다 그러면 요거는 이제 신용카드뿐만 아니라 부가가치세 불공제된 금액이 있다 그러면 그 금액도 역시 비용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직장 다니면서 도매업하고 있는 사업자입니다. 그러니까 근로소득이 있고 도매업에 사업소득이 있다는 거겠죠. 연말정산으로 이미 받았는데 종합소득세 또 신고하면서 신용카드, 그러니까 이게 근로소득이 있는 경우에는 제가 영상이 있거든요. 이전 영상. 그러니까 연말정산을 했는데 왜 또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되나요? 라는 영상이 있으니까 뭐 구체적인 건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게 종합소득세 신고는 근로소득하고 사업소득을 다 합쳐서 하는 거기 때문에 다시 모든 공제 항목들도 다시 넣어가지고 계산을 하시는 게 맞아요. 따라서 신용카드 소득공제도 당연히 포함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하셔야 되는 건 내가 사용한 신용카드가 근로소득의 신용카드 소득공제 항목에 넣게 되면 여기 사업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여기에 이제 비용으로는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간혹 보면은 어차피 개인 사업자는 개인 카드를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개인 카드를 사용하다 보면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에 신용카드 사용 금액이 잡히거든요. 근데 거기에 잡힌 금액이 사업용으로 사용한 금액이어서 그거를 사업소득에서 비용으로 처리를 했다 그러면 여기 근로소득에서의 신용카드 공제 항목에서는 빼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중복으로 적용되면 안 된다는 말씀이에요. 일반 음식점인데요. 제조비 칸은 알아서 작성하는 거예요. 이게 음식점은 제조원가가 들어가죠. 간편장부를 작성할 때. 당연히 제조비 요 란은 이 요 사업자만 알고 있겠죠. 그러니까 재료비가 얼마가 들어갔는지 노무비가 얼마가 들어갔는지는 요거는 본인 사업자분만 알고 계신 거니까 당연히 이건 뭐 누가 작성을 자동으로 해줄 수는 없겠죠. 그래서 1년 동안 음식을 제조하기 위해서 들어간 뭐 재료비, 노무비, 그 다음에 뭐 거기에 필요한 간접 제조비 뭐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해 가지고 요거를 만드셔야 될 것 같아요. 화물운송업자입니다. 강의 영상 보면 간편장부 작성 중인데 화물 차량 등록 시에 부가세 뺀 공급가액으로 입력하는 건가요? 요것도 아까 그 신용카드 불공제하고 비슷한 내용이겠죠. 여기 지금 화물 차량을 등록하셨다는 거는 뭐 감가상각비 뭐 이런 것 때문에 등록하시는 것 같은데, 여하튼 간에 요거가 뭐 감가상각비 대상이냐 아니냐는 떠나가지고 만약에 어떤 비용이든지 여기에 비용으로 넣게 되면 부가세 신고할 때 그 부가가치세를 매입세 공제를 받았다 그러면 여기 간편장부의 비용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요. 그 금액이, 부가세 금액이. 그 다음에 불공제였다 그러면 포함해가지고 간편장부의 필요경비로 들어가면 됩니다. 간편장부 대상자 기준경비율일 때 부동산 임대업이신가 봐요. 간편장부 신고하고 기준경비율 추계 신고를 비교를 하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나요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간편장부 대상자 기준경비율 이렇게 돼 있으면 간편장부로 신고할 수 있고 기준경비율을 적용해서 신고할 수 있죠. 그러니까 뭐 유리한 방법으로 당연히 하셔야 되는데 요거는 비교하는 방법은 한 가지예요. 실제로 비용을 모아가지고 어느 정도 되는지를 비교를 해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기준경비율은 정해져 있잖아요. 뭐 20%면 20%. 근데 간편장부 같은 경우에는 실제 비용이 얼마나 발생했는지를 요거를 좀 더해 보셔가지고 어느 쪽이 비용이 더 많은지를 비교를 하신 다음에 비용이 많은 쪽을 선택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단순경비율 대상자인데요. 임대사업자 배제신고 몇 년 전에 해놓은 적이 있는데 해놓으면 자동 적용되는 건가요? 이렇게 하셨거든요. 근데 이게 종합부동산세, 그러니까 종부세에서 합산 배제 신고를 말씀하시는 거라면 종합소득세 신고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여튼 종부세하고 종합소득세, 종소세는 다른 거니까요. 구분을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근로소득이 있고요. 연금소득이 있고 상가 임대 수입이 있는데 신고해야 되나요? 그러면 요거는 당연히 사업소득이 있다 그러면 종합소득세 신고는 하셔야 되고요. 연금소득 같은 경우에는 분리과세로 끝나는 뭐 금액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달라지겠죠. 그리고 작년에는 5만 원 정도 나왔는데 올해는 50여만 원 나왔는데 이거는 실제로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게 모두 체험으로 아마 나오신 것 같은데 실제로 이걸 수정해 가지고 인적공제나 이런 세액공제 같은 경우를 다 입력해 가지고 실제로 계산을 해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질문 되게 많으시거든요. 너무 어렵다고 하시는 경우인데 대부분 아마 간편장부나 뭐 요런 것들을 작성하실 때 어렵다고 하시는데 만약에 신고 자체가 어려워 가지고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그냥 맡기시는 게 맞습니다. 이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리해가지고 하시면 오히려 더 문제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도저히 어렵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그냥 맡기시는 게 더 나은 방법이에요. 근로소득하고 다른 소득이 있어서 사업소득이 있으신가 보죠. 그래서 신고를 하려고 하는데 연금계좌를 연말정산에 넣어서 세액공제 받았는데 종합소득 신고에도 금액 넣어야 하는 건가요? 이 질문을 굉장히 많이 받거든요. 근데 요거는 일단 지난 영상 중에 연말정산을 했는데 왜 종합소득세 신고도 해야 될까요? 라는 영상을 보시면 내용이 이해가 되실 건데, 여하튼 간에 지금 근로소득에서 받은 금액과 사업소득에서 번 소득을 합쳐가지고 신고를 하게 되면 당연히 공제도 여기에 따라서 새로 들어가 줘야 되겠죠.
그러니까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를 받았다 그러는데 이제 이 연말정산은 무시가 되는 겁니다. 종합소득세에서 근로소득을 같이 신고하게 되면. 그래서 연말정산은 사라지고 종합소득세 신고가 남는 거니까 연말정산에서 세액공제 받은 것도 사라지겠죠. 따라서 종합소득세 신고에 근로소득을 넣게 되면 연금계좌 세액공제도 당연히 여기서 받으셔야 되는 거고요. 물론 연금계좌가 사업소득만 있는 경우에도 받게 되니까 당연히 종합소득세 신고 때는 포함을 시켜야 됩니다. 개인사업자 2명이서 동업관계인데 2명 다 종합소득세 신고해야 하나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사업자는 하나인데 거기에 동업관계로 대표가 2명이겠죠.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는 2명 다 종합소득세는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물론 부가가치세는 사업장별로 신고하게 되어 있는데 종합소득세는 개인별 과세니까 둘 다 신고를 해야 되겠죠. 원천징수 작성 완료까지 했는데 사업소득이 마이너스면 왼편 종합소득 금액이 0원으로 표시되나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사업소득 금액이 마이너스 뭐 200만 원 이렇게 표시돼도 왼쪽에 있는 종합소득 금액의 표시는 일단 0원으로 돼요. 그 다음에 24년 상반기는 간이과세자, 24년 하반기는 일반과세자로 전환되었습니다. 요거 7월에 아마 전환이 됐겠죠. 총 매출액이 상반기에는 부가세 포함이고 하반기에는 부가세 미포함으로 매출이 잡히는데 맞게 계산된 건가요? 하셨는데 그렇죠. 일반과세자는 매출이 부가세 빼고 잡히는 거고요. 간이과세자나 면세사업자는 부가세와 상관없이 총 금액으로 잡히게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최근 며칠 동안에 질문하신 댓글들 몇 개 모아가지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계속 이제 중복돼 가지고 물어보시는 것들에 대해서는 제가 영상을 별도로 만들어서 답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며칠 뒤에 이렇게 댓글 하시는 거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